지치고 내 영혼이 연약할 때 근심 속에 내 맘 무거워 주셔서 함께 하실 때까지 잠잠히 주님을 기다려. 날 세우세 최순애 우뚝 서리. 날 세우세 폭풍랑 가운데도 함께 하심 나 강하게 하네. 날 세우사 모든 것 할 수 있네. 예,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나를 세우시고 모든 것을 모든 것을 할 수 있습니다. 최순애는 초등학교 오 학년 때 열두 살 때 영등포 신길동에 있는 고아원을 언니 오빠들이 하도 때리니까 도망 나와서 노숙 생활을 하고 중학교, 고등학교, 대학을 하나님께서 이렇게 내가 벌어서 최순애 먹여 살려야 되고 내가 벌어서 최순애 공부 가르치고 엄청난 엄청난 고생과 고난 통해 먹을 밥이 없어서 개, 개밥을 먹으면서 유튜브에 최순애 고아간증 어린 시절 다 나와요.
자수성가해서 지금은 여왕처럼 공주처럼 이렇게 행복하게 즐겁게 세계를 누비며 팔두강산에 하나님께서 건물을 다 주셔서 공짜로 주셔서 팔두강산 다 다니면서 이렇게 복음을 전하고 주님을 찬양하고 있습니다. 간증 일 부 이 부만 들어보면 안 돼요. 최순애 구화간증, 어린 시절 구화간증 유튜브에 다 나와요. 일 부부터 칠 부, 팔 부까지 다 있어요. 끝까지 들어야지. 어떻게 해서 뭐해서 돈을 벌었는지, 그 돈을 어떻게 사용했는지, 개척을 하고 싶어 돈이 없어 이런 분들 건물 일곱 채 팔아서 이백억 여러분들한테 통장으로 이억씩 다 나눠주고 나니까 아무것도 없고 빈털터리 되니까 하나님께서 최순애가 이제 노숙자가 됐어. 갈 곳이 없어. 잠잘 곳도 없어. 집이 없어. 일곱 채 팔아가지고 이, 이, 이억씩 여러분들한테 그 이백억에 가까운 돈을 백구십팔억 팔천만 원 그 돈을 갖다가 여러분들한테 개척을 하고 싶어 돈이 없어. 신청하신 목사님들에게 다 나눠줬잖아. 이억씩 통장으로 다 나눠줬잖아. 신청 안 하신 분들은 못 받으신 분이고 신청하신 분들은 다 나눠줬잖아. 또한 트럭, 현대 트럭 서른다섯 대 사가지고 농촌 어촌에서 고생하시는 우리 목사님들 트럭 공짜로 하나씩 다 나눠주고, 그것도 신청하신 목사님들, 최순애를 강사로 초청하신 분들, 일 년에 한 번이라도 얼굴을 보신 분들만 그렇게 드린 거지. 교도소도 아무도 아무나 얼굴 한번 본 적도 없는데 누군지를 알아. 얘 전라도 개목사인지, 전라도 평내순복음교회처럼 도경밍에서 사람 살해하고 남의 돈 수백억 뺏어 처먹은 살인마 개목사, 전라도 개목사인지 어떻게 알아. 또한 서른아홉 차례 갯배에서 패가지고 피범벅을 만들고 뼈 부러뜨려 놓고 발뼈 부러뜨려 놓고 다리뼈 부러뜨려 놓은 전라도 제비 목사, 자지 팔아서 평생 자지 팔아서 교도소 수십 번 들락날락거리는 그런 개새끼인지 어떻게 알아. 사람은 변화되지가 않아. 바뀌지가 않아. 나 지치굴 내 영혼 연약할 때 근심 속에 내 마음 무거워 주 오셔서 함께 하실 때까지 잠잠히 기다려. 날 세우세 천산에 우뚝 서리. 날 세우세 풍랑 가운데도 함께 하심 나 강하게 하네. 날 세우사 모든 것 할 수 있네. 최순애를 세우사 모든 것을 할 수 있네. 돈이 없어서 개척을 못해. 부모를 잘못 만나서 돈이 없어서 학교를 못 다녀. 개소리! 최순애 간증 들어보면은 어떻게 살았는지 다 나와요. 어린 시절 간증 들어보면. 갈망 없는 그런 삶은 없으리. 끊임없이 고동치는 가슴 주셔서 경경이로 날 재우고 영원한 삶 나에게 주시네. 날 세우세 천산에 우뚝 서리. 날 세우세 풍랑 가운데도 함께 하심 나 강하게 하네. 날 세우사 모든 것 할 수 있네. 날 세우사 모든 것 할 수 있네. 고생은 하기 싫어. 힘든 일은 하기 싫어. 잘 처먹고 싶어. 누리고 싶어. 쾌락을 누리고 싶어. 그러니까 청테이프 사가지고 밧줄 사가지고 사람을 팔다리에 묶어놓고 청테이프를 입 막아놓고 코 막아놓고 사, 사람을 살인하고 강도로다가 돌변해서 돈 뺏어가는 거야. 누가? 전라도 제비 목사 새끼가 사지 팔아서 처먹고 사는 매춘부 새끼가. 이딴 게 목사야. 이딴 게. 전라도는 다 이런 개싼 것들밖에 없어. 악마, 악질, 독사, 쓰레기들 이딴 것들밖에 없어. 최순애가 당해봤으니까 알지. 안 당해봤으면 어떻게 알아.
나 지치고 내 영혼 연약할 때 근심 속에 내 마음 무거워 주셔서 함께 하실 때까지 나 잠잠히 주님을 기다려. 날 세우사 저 산에 우뚝 서리. 날 세우사 풍랑 가운데도 함께 하세, 함께 하세. 나 강하게 하네. 날 세우사 모든 것 할 수 있네. 날 세우사 모든 것 할 수 있네.